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텃밭에 심었던 생강 농사는 연속 2년 실패한 상황인데요. 요리를 하다 보면 생강이 필요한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마트나 재래시장에서 구입한 생강을 요리에 사용하고 나서 냉장 보관하다가 상해서 버리는 경우도 허다하죠. 그뿐만 아니라 요리할 때마다 생강을 조금씩 다듬는 것도 너무너무 번거로운 일입니다. 개인적으로 텃밭에서 할 수 있는 간편한 요리를 연구하던 중 생강이 필요할 때마다 바로바로 꺼내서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을 모색하게 되었습니다. 이번에 소개하는 방법들은 요리하고 남은 생강이 아주 적은 양이라 하더라도 믹서기에 즉시 갈아서 간편하게 보관할 수 있는 꿀팁 중에 꿀팁이라는 점을 강조합니다. 생강을 깔끔하게 저장했다가 필요할 때마다 아주 아주 편하게 이용할 수 있는 생강청, 생강소주, 그리고 생강냉동 방법을 소개해드리기로 하죠. 제가 실제로 이용하면서 검증된 방법을 세 가지만 소개할까요? 첫째, 생강청입니다. 깨끗하게 다듬은 생강을 믹서기에 갈아서 설탕이나 꿀과 1:1 비율로 섞어 냉장 보관하는 방법인데요. 생강과 단맛이 동시 필요한 요리에 아주 아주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생강청은 생강차로도 이용할 수 있다는 점에서 더욱더 좋은 방법입니다. 둘째, 생강소주입니다. 깨끗하게 다듬은 생강을 믹서기에 갈아서 소주와 1:1 비율로 섞어 냉장 보관하는 방법인데요. 처음부터 생강과 소주를 1:1로 섞어서 믹서기에 갈아주면 훨씬 더 편하겠죠. 생강이 필요한 거의 모든 요리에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생강소주를 유리병에 담아두면 생강 입자들이 모두 가라앉고 상층부에 생강 성분을 가득 품은 소주층이 생겨납니다. 이 생선이나 육류 요리에 이 소주를 이용하면 잡냄새 제거 효과가 탁월하다는 점도 알려드립니다. 셋째, 생강 냉동입니다. 믹서기에 갈아둔 재료를 비닐팩 등에 담아서 얇게 눌러준 상태로 냉동하는 방법이죠. 덩어리 상태보다는 얇은 상태로 냉동하는 것이 나중에 사용할 때 훨씬 편리합니다. 아니면 칸이 나뉘어진 얼음 용기 등에 소분해서 냉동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나머지는 영상으로 대신하겠습니다.
생강청이나 생강소주는 가능하면 유리병에 담아서 냉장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만 유리병 입구 쪽 빈 공간에서 곰팡이가 생기는 경우 얼른 다른 유리병으로 옮겨 담는 것을 추천합니다. 각종 장아찌나 청 종류들을 관리할 때 유리병 입구 쪽 빈 공간에 골마지 또는 곰팡이가 생기는 경우를 유심히 관찰하는 노력이 필요하다는 점도 강조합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이 콘텐츠는 과학교사 출신 초보농부 류가이버가 텃밭과 전원생활 그리고 귀농 귀촌 과정에서 경험한 내용을 사진 및 영상으로 기록한 것입니다. 귀농 귀촌이나 주말 농장 또는 텃밭을 구상 중인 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될 수 있는 자료를 만들기 위해 노력 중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다양한 콘텐츠 제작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고맙습니다.